큐!
찍고 있나?
인생에 있어서의 오르막길은 누구에게나 힘든 것입니다. 볼프강 폰 괴테는 그의 소설 파우스트에서 노력하는 자는 방황한다. 그러나 방황하는 그 자만이 진정한 구도의 길에 이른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중국 황산에서의 해 뜨는 아침, 여러분 구도의 길에 이르기를 기원합니다.
중국어! 간단됐어. 아, 중국? 오케이.
야, 우리, 우리 저 학교 하나 집어넣어야지, 왜 안 넣어?
대상.
왜 어쩌고 말을 넣어야 될 거야.
아침 해 뜨는
좀 하네.
갑자기 멘트.
어, 좋은다. 즉석으로.
어, 멘트 좋다.
어.
음.
머리가 좋구만. 아유.
이제 드디어 일출 쪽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래.
张林，张林，这儿呢，
아, 아까보다, 아까보다 뭐한 것 같다 보니까.
下来，下来。
일출이 예쁘지 않네, 별로. 응? 오 분 전?
여섯 시 십 분에 떴다.
카운터 들어가나?
자, 우리 직전 회장 할 말 없어요? 성수? 해봐.
이하 동문.
자, 간다.
우리 재경 대상 사십팔, 사십삼 명 황산에 와서 아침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 건강하게 같이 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모두 건강하고 또 다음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세요.
어, 이제 제법.
뭐 뭐냐 금화가 사줬냐?
이제, 나, 이제 올라오기 일보 전이다.
박순구 참 남재현이가 밥 먹여서 내보내가지고 사람 노릇 하네.
아니, 아직 여섯 시 조금 넘었다는 것 같은데.
음.
아유, 아니, 십 분 남았어.
안녕히 가세요. 아, 안 가요.
뒤에 손님들 많이 없네.
어? 아까 그 뒤에 그, 어? 분이 앉아 계셔갖고, 안녕히 가시고 안 가요.
동욱이, 이리 좀 봐라, 그래. 오케이.
아, 또 재능 기부한다고 애먹는다. 고맙다.
음.
어? 뭐.
계단이야.
야,
아이고, 참.
요 계단. 아줌마들
그 끝내고 해, 해 뜨는 거는 따로 해가지고, 이 다 해가면 내가 다 보도 못 하겠다.
저거, 저거, 저거 하는 것도 열정 없고 하면은 못하는 괜히 하는 거야, 저거.
그러니까 승부는 엄청 젊게 사는 거야. 내가 보니까. 어? 에너지가 넘치는 거야.
아, 자기는 넘치는데, 남, 저, 어부인은 안 좋아할 걸.
남개인 부인인데 밥 먹여서 사람 너무 니도 뭐 명순이가
남녀가 오 분이야? 아.
어디, 어디서, 어디서 올라오는 거야, 위치가?
저 지금 그 붉은데 밑에서 올라온다 보다.
어.
붉은 거 바로 밑에 시커먼 거 바로 밑에서 올라와.
요 저, 조금 전에 그랬잖아. 김영호래. 문범하가 밥 먹이.
어, 뭐 말로 이름 다 하네? 어?
다 안다, 이거.
문범아?
한번 그러면 삼십 년은 저장된다.
어, 대단하다.
우리 저 고등학교 동기 중에서 유일하게
어, 무슨, 무슨 중학교? 청도?
어, 풍각장학교.
어, 청도 풍각.
우리 때는 풍가 청도는 대도시였다.
응.
그 해남역 넘어가는 그 경계선에
응.
초등학교 집에 오면은 신장로에 큰 염성이 나와.
황산에서 일출 보기가 이거 싹 써가지고. 맞아, 막.
멧돼지 있는 거? 맹수?
응. 자, 간다.
자, 친구들 함께하여 너무 즐겁습니다. 화이팅!
어, 어,
아, 카메라 좋다.
갤럭시 이십이야.
오,
응.
오늘 제가 나오는데, 카메라가.
카메라 감독이지.
안 들어가지.
앞으로 박 감독으로 통해.
늑대는 뭐 종종 보지.
저 회장 위에 올라갔다 들어온 거야?
아니, 수, 승부를 내가 찍어다 보냈어. 승부를 찍어 보냈거든. 어, 뭐라. 이게 더 멋있다.
오, 멋있네.
어, 이렇게 보이는 사람들.
그거 보내줘.
어, 올려놨어. 저, 저 뒤에서 승부 사진 찍는 거네.
여섯 시.
이거 어떻게
여시 땡이. 밑에 저건 뭐 구름이야 뭐야?
어.
비켜줘라, 비켜줘라.
요것도 있다. 요거는 누워서 해, 해돋이 보는 사람들. 저 뒤에서 찍어야 돼, 재밌어. 원시 누워서 해도, 해돋이 보고 있어, 원시는.
들어가나?
아니, 더 키운단 말이야.
어?
더 땡겨가지고, 이제 실루엣만 나오도록 이렇게 한단 말이야.
한번 봐.
아직 사람들, 여기 좀 이뻐요.
십 분 정도 된다고?
이 선물을 한대 뒤에 손 난다. 앉아라. 손 받아라.
남중 하나 찍어.
앉아라. 손 받아라. 카메라 안 좋으면 찍, 찍지 마. 다 보내준다. 좋은 거.
그래도 또 내가 하나, 내가 하나 가야 돼.
뭐야? 기종이 뭐야? 기종이 뭐야?
내가 하나 가야 돼.
이 기종이 뭐야?
몰라.
그럼 찍지 마.
갤럭시 이십삼 가져오면 찍어라. 울트라 더 좋아.
울트라 그거 없나?
예. 울트라가 해상도가 더 뛰어나거든.
갤럭시 울트라 그거 없나? 좀 좋은 거 같다.
여기 때문에 바짝 당기니까 흐릿하고 중앙 크기로 하니까 저거.
난, 나는 별로 안 좋아. 내 것 좀 시원찮아, 카메라가.
나는 그런 바꿔야 돼.
저 사람 뭐야?
한, 한 사 년 됐 바꿔야 돼.
또 보자.
아, 이 년 돼도 시원찮다.
카메라 이를.
바꿔야 돼.
전혀 지장이 없어가지고.
이거 통하는 카메라가.
카메라는 요새 훨씬 낫지 이거보다.
아, 사진 찍어주고 있다 지금.
찍는 걸 찍으라고.
자, 나는 그냥 내, 내 하나 찍어봐.
어느 공원이 있어서
그래도 이건 놓칠 수가 있어. <laughs>
아, 저쪽이 뭐 이렇게 뜨는 데가 이쪽이 아니고 저쪽 같다.
어, 이쪽 끝인데 보니까. 우측, 우측이야.
그거, 그건 봐야 돼. 배를, 배를.
음. 어, 우측에 맞아. 색깔이 더 벌겋게 달아오르는 데서 올라온다고, 보통.
가리나, 안 개, 아, 아, 개안나.
그죠?
소나무 때문에.
아니, 뒤에, 뒷꼭지도 <laughs> 일부 들어가야 돼.
앞에 소나무 때문에 가려가지고, 여, 여가 좀.
아이, 저, 다 그것도 소품이야, 소품. 지나가는 행인 F 있지.
음.
맨 처음에 그 탤런트 뽑히나, 어?
음.
깃발만 들고, 안 그러면 맨 처음에는 창만 한 개 들고 이래 삼십 분씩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자기 화면 이렇게 삼 초 정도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
얼마야? 얼마야? 에바, 에바. 동호하고 이거 잘 나왔다, 그지? 음. 내가 찍어준 건데, 봉투가 있잖아, 하나.
사진 하나 찍어줄까?
어, 내가 밑에서 찍었어.
아니, 소스 내 이제 이 찾고 있는 걸 이거 찍어보죠.
어제로.
그쪽에서. 응.
세로로 찍어도 되겠나?
그래. 내가 이제 이렇게 하는 표정만 찍어, 그냥. 삼, 삼 대, 사 대 삼 비율. 너무 그 길게 찍으면 재미없고. 자, 박 감독 한번 찍어주시. 주시오.
다시 다시 다시.
야, 잘 찍혔다, 그지?
자, 해봐 해봐.
엄청 잘 찍혔다. 어? 순간 포착이야?
자, 자, 얘 같이 나온다.
어.
응.
누가 순간 포착했다, 잘 찍었다.
라이스.
야, 이거 진짜 잘 찍혔다.
됐다, 이제. 이제 올라온다.
응.
육 분이다 지금.
앞에 앉아있다. 请坐，请请坐。 아, 先生，先生，前面先生，请坐，
응. 따고, 따고.
请坐。 가, 가. 음, 참 웃기네.
내려가가 찍지. 그거 찍으면 어떡해.
先生，先前面坐，往前面坐，그렇지. 가자. 어허, 얘는 뭐,
다, 다 선다니까, 이거.
응.
걱정하지 마라, 이제.
야, 별로 이랬으면 해가 올라오면 쫙 다 이랬으면 동나지.
어. 그 감탄사도 여기 그 상당히 괜찮거든.
들어가나? 들어간다고?
그냥 그 감정이 표현할 때는 확실하게 가져가야 된다니까. 그래야 뭐가 되지. 덤덤하게 있으면 안 된다.
잘 찍어 보내주겠지. 승구야, 잘 찍어 보내줘라.
어? 이거는 뭐 다.
너무 길어가 파.
아니, 내가 유튜브로 편집해 가지고 다 올리면 돼.
유튜브 실중계해라, 실중계.
응.
아이고야, 이거 잘 찍은 사람 있잖아.
응.
구매, 구매 상권에
이거 차라리 들어가 버려라.
니 올라와라. 아니다.
들어와.
멋있다, 진짜. 그래서.
올라와.
자, 그렇게.
억 하다가 떠본대.
응.
풍각장.
내가 아까 그, 내가 그,
난, 나는 준회원 풍각장. 어?
내가 그, 케이블을 탈 때 간단하게 그 사진 구도
어우.
어.
잡는 법, 아까 그 강의를 잠깐 했거든.
어.
이제 이거 좀 안 해보니까.
아, 그래? 금방 수제자 생겼네.
뭐, 아, 뭐, 뭐, 머리가 좋은지.
오, 스승을 능가하고. <laughs> 능가하는 게 좋지?
아이, 구도는 잘,
아, 전에 보통 못 찍는 사람 어떻게 찍냐.
보람 있지?
무조건 복판이 옆이야.
복판에.
옆에 배경이 필요 없어요. 그래.
한 바라 보냈다.
저기 집 찍어라.
그래, 봐라. 이제, 이제 좀 찍어내봐야 돼.
이제 좀 잘 찍나?
그래, 그 정도는 안다, 야.
한쪽으로 몰기도 하고, 하늘과 땅을 <laughs> 배합도 잘 시키고.
나도 나도 좀 각해도 왜 찍는 거. 나 무조건 찍는다. 그냥 보다 하고.
자, 이 화인대가 있잖아. 이 두 줄 끈단 말이야, 두 줄. 이 가상으로.
중간에.
여기도 두 줄 끈단 말이야. 내가 수평선을 찍겠다. 바다를 삼분의 이 넣고, 모래톱을 삼분의 일 넣고, 그럼, 그럼 바다를 삼분의 이 넣고, 하늘 삼분의 일 넣고, 이런 배, 이런 구도를 가져간다. 그 다음에 인물 사진 안 칠 때는 요 두 줄 넣으니까 요쪽에 앉을 것인지, 요쪽에 앉을, 앉을 것인지, 여기는 배경을 많이 넣을 것인지, 이쪽에 배경을, 원하는 배경을 넣을 것인지, 그렇게 해서 누르면 돼요. 그걸,
야, 요건 지금 동영상 넣을 거지.
그래, 이게 동영상이야.
지금, 응.
그래서 이 카메라에 보면 표정도 약간 볼 수 있어요. 왜? 눈 감았을 때 찍으면 이거 흑방이야. 아무리 잘 찍어봤자.
아, 그래. 내가, 내가
승도 됐나 봐. 승 찍어놨다, 이거.
찍어놨어.
그, 있잖아. 하늘을 삼분의 일.
어, 그러네.
삼분의 이.
음.
어, 승수 찍고. 여기 찍을 때, 요 사람도, 동, 어, 동호도 잘 나왔네.
안, 안 들어가 있으면 섭섭할 뻔했는데, 잘 들어가 있네.
음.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앞에 보여.
우리 그 출발 상당히 많이 했는데. 아, 여기, 저, 여기 있네. 희성아, 박희성, 창석이하고 일로 이렇게 한번 해. 그래, 그래.
야, 해놓친다.
자, 자, 자.
해놓친다.
아니, 가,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창석이 약간 올라오고. 됐, 아, 됐, 됐. 이제, 이제 얼굴 나왔어. 오케이.
나도 열두 시에 딱 일어나 보니까 그대로 잘 어.
완전히 신나라의 그림.
네 시 같이 일어났잖아.
어. 열두 시 한 번 일어나고 열두 시 반에.
문, 못 내려가게 했더니 이었어요.
어, 십 분이다, 야.
거꾸로 꽂아가지고.
떴다 하면.
지금 이쪽인 것 같아, 이쪽에. 색깔이 진해지거든.
하면 이제 떠가 하면 붉은 게 아니고 하면 중천에 뜨는 게 나오겠다. 이거 얘는 지금 가리갖고.
그러게 해는 약간 보여줄 때 그때가 제일 이뻐.
아니, 우리가
그 원래 요, 요서 떠면 확실히 보이는데 저는 한번 벌써 떴다, 이거.
그쪽에서 뜬 것 같아. 그래,
벌써 떴다. 여기부터 차라리 전망대 올라가서 지금 가야 돼. 꼭대기.
전망대 꼭대기 올라가 봤는데 안, 안 좋아.
아니, 옆에 봤더니 목소리가 나도 잠깐만 우리는 대부분 해가지고.
아, 추워. 떴다. 저쪽에.
나와봤자 말이 안 통하니까 아예 안
몇 개를 채널 돌리는데 계속 중국 방송이야.
씨엔엔 안 나오면 씨씨티비의 영어 채널이에요.
몰라, 켜가지고 계속 눌러봐도 중국 방송 나오고.
China Central 티비라고 중국의 케이비에스가
야, 이거 너무 늦게 떴다, 이거.
떴다 하면. 얘 한번 떴다고. 떴어.
이제 올라오네.
떴다고. 가리가 지금 안 보이거든.
야, 올라오는 것 같아요.
가리가 안 보이 그렇다니까. 떴어.
저, 저, 저,
열로 뜨는데 가려가지고.
벌써 떴다.
벌써 떴네. 아, 벌써 떴어.
김셰프.
할 수 없다. 요거, 요거 찍어 그걸 갖다 편집해야 돼. 일출 올라오는 거하고.
진짜 유튜브 어디 갔어?
예.
소연이.
떴어, 벌써.
소연이 아까 나왔더나?
아니, 저 오른쪽 저 봉우리 저, 저쪽에 약간 올라오는 것 같다.
음, 저쪽에, 저쪽에.
소연이 저 아까 내가 먼저 왔는데 올라갔다.
어, 더 올라갔나 보네.
소연이 그거 지금 두 개 좋은 걸 하면 돼.
수로는, 수로는 완전히 팔배다, 그지? 그지? 지금 저기
지금 여기 기다린 지 십구 분 이십 초.
보내줘, 보내줘.
보냈어.
그래?
수로 할, 할배 나오고. 수로 할배 뒤에, 뒤에,
이십 분 돼야 되겠다.
여기는 좀 늦게. 요, 잘라줘?
아니, 아니, 내가 그래.
이거 잘라줘. 수로 할배 있었는데?
근데, 아니, 왔다.
수로?
어. 아, 보이던데?
중국말로 뭐라 그래?
어?
중국말로.
몰라. <laughs>
내가 있잖아, 중국, 중국어. 황산 중국어 뭐라 그래?
광산 그래.
황산.
광산. 어, 광.
왕, 광산.
어. H W A, A N G. 어, 산, S A N 그대로 써.
길을 모으고 못 알아듣는 거.
이 정도, 이 정도로 하면 되나?
오늘
이 정도 잘라도 됐어요? 더 잘라줘요?
소리 나는 보인다. 오늘 보이는 거.
거기.
여기 정상에 나면 보이는 거야.
다 썼다 벌써.
왜 됐다?
여기 좀 늦는가 보다.
차라리 조가시 저 그거 모르겠어.
그러면 저 누가 황산
끝났어. 빨리 밥이나 먹어.
예상 시간 여섯 시 십 분에 나오고 돼 있었는데.
떴다니까. 떴다니까 지금.
저쪽에 잘못, 잘못했다, 우리가.
그래, 저 가야 돼. 저 저 산에. 저 가면 돼. 오늘 뭐 멋진데 구름도 없고.
빨리 가서 밥 먹어야 되겠다. 배고파.
봐야
보고 가자, 보고. 저, 그 카메라 감독은 여, 여 보초 쓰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필수.
일곱 시 반에 만나, 야, 일곱 시 이십 분에 만나기로 했다.
응, 응, 응. 그래. 태... 자, 우리 그 친구분들은 그 퇴각하고, 어, 박 감독은 좀 더 이따 가겠습니다.
저 벌써 땄다, 씨. 아, 이게 다, 이게 다 집 가자.
이 좀 이따 같이 가자.
이게 집 가자.
这儿看不了，看不了，不是看日出的地方。
누가 여수 하라 그랬어?
요야, 요거.
가자.
지금 올라와야 되는데, 씨, 안 올라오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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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 오시오. 홍초!
冷不冷啊？受得了是吧？好了，好，好，好，好，那我就先回了啊。
어, 홍초, 홍초! 꽥꽥!
走回走回，不看了，太冷了，把娃冻的。走，哎呦，又搞脏了。走回，咱回，不是把把宝宝一会儿冻着。看到有猫咪，坚持不住了。冷楼楼，咱回咱回。
나도 한번 봐봐 줘봐.
응, 들어왔다, 들어왔다.
찍는 거야?
아니, 동영상이야.
아,
아, 화면만 좋은데.
가야지. 이게, 이게 다 본 거야, 이제. 저, 해, 햇빛, 해가 뜨네, 절로.
몇 시라고? 어?
절로 해가 뜨고만. 그냥 안, 그래서 안 보이네.
응. 저기서 봤어?
못 봤어.
없었어? 어. 와.
해가 절로 뜨는가 봐.
어, 그래, 가자. 니도 이 얼굴이나 한번 비춰라.
늦어버리면은 어제처럼 줄 서서 밥을 못 먹어요.
어.
예, 예, 오케이.
예.
자, 여기 한번 찍자, 여기.
어, 찍는 게 동영상이야. 자, 이제 다, 다 왔지?
음.
이제, 이제 가도 되겠지? 자, 황산 기대는 잔뜩 했지만 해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뜨지 않습니다. 아, 포인트가 좋지 않은지 어쩔 수 없습니다. 퇴각합니다.
오케이.
스탠바이.